안녕하십니까. 늘 고추를 이렇게 벌려서 이런 지지대를 쓰시면 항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렇게 한쪽으로 쏠림 현상입니다. 세 포기, 네 포기씩 이렇게 그 고추를 이렇게 가둬서 키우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면 이렇게 고추가 늘 쏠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거는 줄치기를 지금 보시는 줄처럼 이렇게 해가지고는 앞으로 계속 성장을 하는데 더 많은 중량의 고추가 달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더 많은 쏠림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럴 때 저희가 줄치기를 조금 다르게 하면 이런 쏠림 현상을 잡아줄 수가 있는데요. 그 줄치는 영상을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이제부터 줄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에 지지대에다가 고정을 하시고 이쪽에서는 앞쪽 지지대로 왔습니다. 다음은 다시 뒤쪽 지지대로 가서 예, 한 바퀴 돌고 나갑니다. 그 다음은 다시 앞에 지지대, 다음은 뒤에 지지대. 네, 이렇게 해서 쭉 계속해서 나가시면 되고요. 반대로 다음번에는 뒤에 그러면 이렇게 X자가 됩니다. 뒤에 다시 앞에, 네, 뒤에 이렇게 하시면 기존에 이렇게 한 지지대에 한 지지대 사이가 세 그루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X자로 쳐줌으로 인해서 이렇게 방이 만들어집니다. 독립된 공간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이 친구가 이쪽으로 넘어지려면 여기서 잡아주고 다시 여기서 잡아주고, 기존에 이제 저희가 궁여지책으로 했던 게 늘 여기서 줄을 이리 잡아 맸습니다. 이렇게 줄을 맸는데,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늘려서 쓸 수 있는 지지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렇게 중간에 한번 또 매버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다시 좁아지는 역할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이렇게 앞줄 뒷줄 앞줄 뒷줄 해서 X자를 만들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방이 하나, 하나, 여기 둘, 셋, 4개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가지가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그물망 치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오니까 고추가 쏠림 현상이나 이렇게 서로 쓰러지거나 이런 현상을 좀 막을 수 있고 개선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